닥칠 겨울나기 계획에 따라 꼭두 새벽에 깨어 침대에서 꿈지럭거리며 시간과 뒤척인다. 오줌이 마려워도 모른 척하고 이런저런 생각에 빠져든다. 창을 통해 들어온 빛이 술병에 닿아 속이 잠긴 약초가 또렷하게 보인다. 저것으로 오늘의 날씨를 알 수 있다. 오래 누운 탓에 뻐근한 허리를 돌리며 오전 여덟 시 반쯤에 이불에서 기어 나온다. 시꺼먼 빵 모자를 푹 눌러 쓰고 왼손에만 두꺼운 장갑을 낀다. 목을 보호하려고 뭔가 착용하고 바지 자락을 양말 속에 넣고서 밖에 나서는데 공기가 싸늘하다. 뒷간에 가면서 그들 산들을 본다. 앞 유리에 성에가 두껍게 끼었다. 올 들어 올가을의 처음 현상이다. 거의 모든 나무가 거의 모든 잎을 떨어뜨렸다. 그걸 빨리 느끼는 건 일대에서 가장 큰 참나무다. 그것에 의해 가려졌던 산등성이가 가지 틈으로 잘 보인다. 몹시 파란 하늘에 구름이 없다. 이제 눈을 저쪽 단풍나무에 둔다. 오른쪽은 떨어진 잎과 달린 잎이 반반이다. 왼쪽은 빨간 낙엽이 자갈밭을 가리기 시작했다. 어제까지는 떨어진 잎을 셀 수 있을 정도였다. 찬란한 햇빛이 단풍나무를 화려하게 한다. 너무나 새빨갛게 물든 단풍나무의 단풍이다. 오전 아홉 시를 막 넘겼고 현재 기온이 영 도다. 도둑고양이처럼 살금살금 단풍나무에 간다. 절로 떨어질 터인데 지팡이로 가지를 툭툭 친다. 한잎 두잎 빨간 단풍이 낙엽이 되어 추락한다. 떨어졌어도 화려하고 아름다운 잎을 줍는다. 한 번 더 낙엽에 단풍과 추락의 의미를 알려준다. 잎은 온 대로 갈 것이다. 곧 겨울이 올 테고 눈비가 내릴 것이다. 그러면 잎은 썩어 부엽토가 되어서는 재가 달렸던 근원인 나무의 뿌리에 영양분을 공급할 것이다. 자연에서 나무의 생명순환이다. 그러한 과정을 느끼려고 빨간 나무 아래에 나는 섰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